자, 특히 이제는 스카이야 말 좀 잘 줄어요. 서울 자체가 기회다. 맞죠? 제가 지금 수시 원서를 쓰는데 4등급, 5등급 친구들도 부산대, 경남에 있는 친구 안 써요. 무조건 서울 써요. 수도권. 왜? 지들도 알아. 지방의 국립대보다 좋지 않은 대학들 여기서도 많아요. 굳이 특별한 학교를 짚을 수 없는데 부산, 경북대보다 좋지 않은 대학들이 서울에도 많아요. 단지 서울에 있다는 이유만으로 메리트가 되는 시대예요. 심지어 서울이 아닌 학교인데도 제 학생 중에 성적이 높지 않은데 원서를 수도권 대학 썼는데 경쟁률이 40대 1이에요. 이게 원래 인기가 많은 학교나 과가 아닌데 수도권에 있다는 이유만으로 되는 거예요. 왜 서울에 가냐? 서울에 기회가 많으니까. 서울에 모든 일자리나 기회가 다 있기 때문에 다 서울로 가요. 특히 서울로 수시에서 왜 서울만 쓰냐? 수시에서 납치가 돼버리면, 소위 말해서 낮게 썼다가 붙어버리면 결국은 정시를 못 써요. 여러분 원칙이에요. 수시는 하나라도 붙으면 정시 원서 포기를 해도 못 씁니다. 그죠? 이건 기본 상식인데 그런 친구들이 나중에 뭐 한다? 다 재수해. 요즘에 가장 수능 이슈가 뭐예요? 킬러 문항 배제랑 역대급 N수생이에요. 35% 나왔어요. 28년 문항. 심지어 부산대, 경북대 합격한 친구도 부산, 경북대 한 달 다니고 재수하러 가요. 맞죠? 그리고 서울에 있는 대학 중에서 좀 낮은 대학에 다니는 친구들도 수능이 쉽게 나온다고 하니까 반수해요. 그래서 지금 대학생들이 지금 엄청난 혼란의 시대인데 이게 시대의 흐름인 거예요. 특히 요즘에는 특히 가장 키워드가 뭐예요? 지방이 소멸한다. 저는 뭐 지방을 사는 걸 좋아하는데 여튼 이게 시대의 흐름이 의대 열풍 이게 합쳐져서 지방 국립대보다 서울에 있는 어디 대학이든 가려고 한다는 거죠. 그래서 왜? 서울에 어떻게든 기회가 많으니까.